BCAA 섭취 방법과 골든타임. 비씨에이에이는 인체에 꼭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 류신, 이소류신, 발린 이 세 가지 아미노산입니다. 분자 구조가 나뭇가지처럼 갈라져 있어서 분지사슬이라고 불려요. 왜 중요할까요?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낼 수 없는 필수 아미노산이기 때문에 반드시 음식이나 보충제를 통해 섭취해야 합니다. 전체 필수 아미노산 아홉 개 중에서도 특히 근육 조직에 많이 분포되어 있어요. 주요 역할은 근육 단백질 합성 촉진, 운동 중 근육 분해 방지, 운동 지구력 향상, 피로 회복 도움, 면역 기능 지원입니다. 자연식품 대 보충제, 닭가슴살, 계란, 우유, 콩 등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에 자연적으로 들어있지만 운동하는 사람들은 빠른 흡수와 편의성을 위해 파우더나 캡슐 형태의 BCAA 보충제를 많이 사용합니다. 특히 공복 유산소나 장시간 운동 시에는 근손실 방지를 위해 BCAA 보충제가 유용하다고 여겨지고 있어요. 비씨에이에이를 섭취하는 최고의 타이밍은 운동 후 삼십 분 이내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육 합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운동 전 삼십 분부터 섭취하면 근손실을 방지하고 지구력을 올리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운동 중에 틈틈이 섭취하면 피로도가 칠에서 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비씨에이에이를 섭취하는 방법은 물 오백 밀리리터에 BCAA 오에서 십 그램을 섞어서 드시는 것입니다. 식사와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떨어지니 공복에 먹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건강합시다.